공룡극장 일 편 임프의 생일.
아, 날짜 좀 볼까? 어, <laughs> 오늘이 바로 내 생일이야. 친구들 모두 날 축하해줘. <laughs> 어, 그런데 오늘은 어떤 선물을 받을까? 궁금해, 궁금해. 아, 친구들도 초대해야지. <laughs>
아우, 오늘은 뭐하고 놀까? 아우, 심심해 죽겠다. 어, 친구들 안녕. 나는 뿔뿔이야. <laughs> 오늘은 임프의 생일이라고 해서 한번 한번 구경해 보려고. 우리 함께 가보자. 예쁜, 아이고야. 아, 미안. 생일 축하해. 뭐? 오늘이 바로 임프의 생일이라고 티다 너? 어, 오늘은 임프의 생일이래. 얼른 가자. 아유, 성격도 급하지. 안녕? 어, 그런데 빨리 시간이 없다고. 빨리 티다도. 어, 알았어. 아, 나는 이제 초록이. 쿵쿵쿵. 어, 임프의 생일. 같이 가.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 임프 생일 축하합니다.
고마워 얘들아. 친구들 고마워. 우리 다음 시간에도 다시 만나자. <laughs>